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여러분, 어, 지금 MOBOX COIN airdrop이라고 해서 이 디앱방식 그 airdrop 정보가 어, 지금 돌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이 MOBOX COIN airdrop은 참여를 금지하기를 어, 권장드립니다. 참여하지 말라고 제가 영상을 찍는 겁니다. 자, 얘 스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, 여러분. 자, 모박스 일단은 그 로고라고 해야 되나요? 이 기호, 그 저기 로고, 로고 잘 기억해 보시고요. 심볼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어, 신뢰도 스코어가 일단 첫 번째로 신뢰도 스코어 일 점입니다. 자, 일 점짜리 치고, 예, 제대로 된 거 아직 본 적이 없고요. 자, 우선 어, 사이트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모박스 사이트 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생겼고, 자, 이렇게 모박스 뭐 사진은 뭐 이렇게 그럴싸하게 이쁜 것들도 올려놨는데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 참고하시고요. 자, 이거, 이거, 어, 스캠일 확률 제가 볼 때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. 자, 왜 제가 이렇게 이게 스캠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 대놓고 금지해달라, 참여하지 말라고 얘기하는지 또 하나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모박스는, 모박스는 지난 예전에 이미 airdrop 이벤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airdrop 이벤트 정보를 잠깐 링크를 가져왔는데, 자, 한번 클릭해서 잠깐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언제 거냐면 십이월, 작년 십이월이네요. 작년 십이월에 모박스에서 이미 airdrop 이벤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입 주소가 있었고, 이 모박스 가입이, 가입해갖고 해야 되는 이벤트였는데요. 자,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? 이렇게. 어, 그 당시에 메타마스크 지갑에 얘를 연동해서 실제로, 어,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. 요, 요런, 요런 내용들이 기억나시나요? 자, 이걸 왜 가져왔냐면, 자, 여기에 이제 가입해갖고 이벤트 참여하는 과정에 보면 지갑 연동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 지갑 연동 잠깐 찾아서, 어, 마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뭐가 또 꺼림직하냐면, <clears throat> 지갑아 어딨니? 아, 자, 여기 있네요. 모바일 연동 이제 이렇게 나오고, 자, 지갑 연결하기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메타마스크에 연결을 했었는데, 음, 이렇게 보면 어딨니? 조금 더 같이 나가겠습니다. 지갑, 제 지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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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막상 또 찾으려니까, 음.
여러분, 헤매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찾아드릴게요. 금방. <clears throat> 여기 어디쯤에 이제 나올 텐데요. 음, 이런 게 참 막상 찾으면 또 이래요. 그죠? 아, 어딨니? 아, 여기 있네요. 자, 일단 보십시오. 자, 연결할 때 보면 그 내 지갑의 어카운트에, 자, 보십시오. 이 단위가 잔액이 이티에이치입니다. 이더리움입니다. 그죠? 이더리움 계열의 이게 아마 토큰일 겁니다. 얘를 연결을 했거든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지갑을 연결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결정적으로 메타마스크에 저는 비에스씨 네트워크를 추가한 적이 없습니다. 제 메타마스크에는. 제가 다른 네트워크는 하나 추가했던 게 있는데 그거 말고는 비에스씨 네트워크를 메타마스크에 제가 네트워크를 추가한 적이 없거든요. 그런데 지금 어, 이거 다시 닫겠습니다. 해당 이 MOBOX airdrop에 어, 당연히 이 디앱방식 어, 네트워크가 그 토큰 주소가 비에스 네트워크가 비에스씨입니다. 어, 신뢰도 점수도 일 점이고요. 그 예전에 진짜 오리지널 모박스에서 airdrop 했을 때 그 회원 가입하고 지갑 연동하고 엔에프티랑 그 토큰 저기 airdrop 참여하면서 연결했던 지갑과 네트워크도 다릅니다. 때문에 이거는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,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어 저는 scam이라고 봅니다. 뭐 일단은 두 가지 근거에 의해서 여러분한테 웬만하면 참여하지 말라고 권해드리는 거고요. 어, 물론 scam이 아닌 확률도 뭐 한 오 퍼센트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보나마나 거의 scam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어, 이 airdrop은 어, 단 몇 개, 몇 푼의 비엔비라도 아끼시길 바랍니다. 자, 해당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